예, 김해교육지원청 행복교육지원센터 어, 행복교육지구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장학사 김창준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김해 행복교육지구는 어, 이천십육 년 시월에 어, 경남교육청과 김해시가 업무 협약을 통해서 시작하였습니다. 이천십칠 년도에 공교육 혁신을 위한 행복교육지구 기반 조성에 주력하였고, 이천십팔 년도에는 김해시와 협력체계 구축과 마을교육공동체 사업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김해 행복교육지구의 추진 배경은 앞서서 각 장학사님께서 말씀드려서 생략하고요. 이러한 추진 배경에 따른 목표가, 어, 김해는 학생들이 학교에서뿐만 아니고 지역에서도 건강한 성장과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데 그 목표를 두고, 이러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하여 지역사회가 학교를 지원하고 학교는 교육 본질인 교육과정과 수업에 집중하며 아이들이 지역에서 살아갈 수 있는 힘을 키워 지역의 건강한 시민이 되는 지속 가능한 성장의 발판을, 발판을 마련하는 데 있습니다. 그래서 역점 사업으로 학교교육과 마을교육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김해 행복교육지구의 운영 개요를 한번 살펴보면은 교육청과 김해시가 협약을 맺어 어, 이천십칠 년 삼월에 김해 행복교육지원센터가 설치되어 운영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업 방향에 대해서 자문기구로서 추진위원회가 시청 관계자, 김해교육지원청 관계자, 그리고 지역의 교육 전문가 열두 분이 구성되어 추진위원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김해 행복교육지구 사업을 실제적으로 추진하는 실무자 열다섯 분들을 조직하여 정책 실무팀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김해 행복교육지구의 전체적인 사업을 세 가지 갈래로 나누어서 설명하면, 학교 교육 지원 사업으로 행복한 학습 공동체, 마을교육과정 운영, 현장체험 학습 지원 시스템, 회복적 도시 만들기, 원도심 학교 살리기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학교, 아, 교육 지원 사업 다음으로 마을 교육 지원 사업을 하고 있는데요. 학생 중심 마을학교, 지역 중심 마을학교, 놀이 중심 마을학교, 꿈키움 마을학교, 진로체험 마을학교, 도서관 연계 마을학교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마을교육 공동체 사업으로 김해교육 민간 거버넌스를 올해 구월에 김해시 인재육성소와 함께 지금 현재 구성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김해 마을교사협의회를 운영하고 있고요. 김해 행복교육지구 토론촉진단을 스물네 명 구성하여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일련의, 어, 일 년 사업을 정리하는 어울림 한마당 축제를 십일월 삼일 학생의 날에, 어, 개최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행복한 학습 공동체 운영에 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행복학교 기반 조성과 지역 협력을 통한 교육과정 운영을 위하여 교육과정 지원 인력을 배치하고 전문적인 학습 공동체 구축을 위해서 교직원 연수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김해 관내 초중고 삼십 교 해당되고요. 교당 칠백만 원, 그러니까 총 이억 천만 원을 김해시 예산을 지원받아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그 대진초와 안명초 사례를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대진초는 지금 다문화 가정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다문화 가정과 일반 가정이 서로 일박 이일 어, 캠프를 열어서 서로의 어, 소통과 이해장을 마련하였고요. 안명초에서는 텃밭 가꾸기로 해서 작물들을 시장에 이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저도 가서 샀습니다. 어, 보시면은 제가 이 두 가지 사례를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작년에 행복한 학습 공동체를 운영하면은 학교 안에서 이제 교육과정이 운영되었는데 올해는 학교 밖으로 지역과 협력해서 운영되는 교육과정이 지금 대부분의 학교들이 운영하고 있다는 사례가 괄목할 만한 성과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현재 대부분의 학교들이 이와 유사한 형태로 지역과 협력하고 운영하고 있는 사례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요. 그러한 부분들을 좀, 어, 행복한, 어, 학습 공동체뿐만 아니라 현장 체험 학습 지원 시스템에서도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마을교육과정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학교 교사 및 마을교사가 서로 협력하여 교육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주로 지금 현재 초등학교 경우에는 담임 교사가, 어, 대부분 이제 교과를 이제 수업을 진행하다 보니까 학생들이 좀 지루해하는 경향이 있는데요. 특정한 영역에서 마을교사가 함께 수업을 하다 보니까 재미있는 수업이 진행되고 있다고 학생들로부터 학부모로부터 그런 평을 받고 있습니다. 김해 관내에 이제 스물여섯 개 학교와 마을교사 한 오십여 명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마을교육과정 운영의 절차를 보시면은 동학년에서 마을교사가 필요한 교과와 수업 내용을 추출해서 어, 행복교육지원센터에 어, 마을교사를 신청하면 우리가 매칭을 해드립니다. 그러면 마을교사들이 이제 생업에 종사하기 때문에 수업 가능한 시간들을 협의를 거쳐가지고, 어, 수업을 실시하고 평가는, 어, 간단한 보고서 형태로 에이포 용지 한 반바닥 정도로 받고 있습니다. 마을교육과정 운영의 모습을 한번 보시면은 지금 현재, 어, 천년염색, 또, 어, 보드게임, 또 전래놀이 등등 연극도 하고요. 학생들이 다양하게 즐겁게 체험뿐만 아니고 수업을 하고 있다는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현장 체험 지원 시스템 구축에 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학생들이 학교 안에서만 교육을 할 것이 아니라 배움을 지역으로 확장해야 됩니다. 어, 그래서 마을에 관한 학생들이 살고 있는 삶의 현장에서 교육이 이루어질 수 있는 것이 바로 현장 체험학습 지원 시스템 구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지역사회의 물적 인적 자원을 최대한 활용하여 다양한 체험활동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초중고 삼십이 개 교에 지원하고 있고요. 차량 백구십삼 대, 현장 체험차 한 오십여 곳, 그리고 현장 체험비 한 삼천여만 원이 지원되고 있습니다. 지금 모습 보시면 하키장 이제 중학교에서 체험하는 모습이고요. 제과제빵, 그 다음, 어, 김해 문화목재관에서 목공체험, 그다음, 어, 체험활동을 이렇게, 어, 빙상장에서도 하고 있고 여러 가지 활동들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 지자체에서 나오신 분들이 혹시 계신가요? 제가 현장 체험 지원 시스템을 구축 운영하면서 느끼는 점이 이것은 지역 교육만 살리는 것이 아니라 지역 경제도 활성화시키고, 어, 지역의 생기를 불러일으키는 작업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지금 주중에 보면은 김해도 여러 곳에 이제 문화재가 많기 때문에 현장 체험처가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중에는 조용합니다. 그런데 김해에 이제 이러한 학생들이 지금 누비고 다니거든요. 지역이 이제 생기가 있고 또 어떻게 보면은 지역 경제도 활성화된다는 측면에서 지역에 계신 분들이 좀 관심을 가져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다음 회복적 도시 만들기, 학교 폭력 예방을 위해서 회복적 생활교육 프로그램을 작년에 김해봉황초등학교에서 시작했고 올해도 이제 연장해서 하고 있고요. 구봉초등학교도 올해는 같이 하고 있습니다. 각각 천만 원씩 예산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학부모와 지역민 대상 평화로운 마을 공동체 조성을 위한 강좌를 학기 초에 개설했고요. 회복적 마을교사 삼 단계 양성과정 연수를, 어, 진행하고 지금 또 월 일 회 모여서 자체적으로 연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금 왼쪽에 보는 사진이 김해 봉황초등학교에서 어, 한국평화교육훈련원 강사진들이 직접 오셔가지고 담임 선생님과 함께, 어, 생활교육을 지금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 다음 학생 중심 마을학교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학생들이 배움의 주체가 되어 스스로 선택한 프로젝트를 수행하는 학교로서 나비 날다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나비 프로젝트는 초등학교를 대상으로 주중에 음악 공예 말기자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날다 프로젝트는 중고등학생을 대상으로 주말에 목공, 봉사, 쓰리디 프린트, 문화기획단, 버스킹 등등 다양한 영역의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사월 이십일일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워크숍을 가지고요. 사월 이십팔일에 중등학생을 대상으로, 어, 워크숍을 마을교사와 함께 앞으로 어떻게 진행할 것인지 서로 논의를 하고 있는 모습들입니다. 나비 프로젝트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린다면은 지금 현재 음악입니다. 오카리나를 마을교사가 이렇게 정성껏 가르치고 있는 모습이고요. 공예 작품들입니다. 예. 지금 현재 이 모습은 지금 마을기자단이 놀이중심 마을학교에서 지금, 어, 활동하시는, 어, 모습들을 지금 직접 취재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마을기자들은 작년에, 어, 김해 문화의 정, 어, 전당 영상미디어 센터에서, 어, 마을기자단 양성 연수를 받은 학생들이 지금 이 활동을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 다음 날다 프로젝트는 지금 이제 목공 지금 배우고 있는 모습들입니다. 그 다음 이 모습은 지금 이제 봉사단체에서 지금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소방서에 학생들이 이제 감사의 편지를 쓰고 있고 구운 계란을 이제 직접, 어, 소방서 아저씨들에게 드리면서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 모습들입니다. 쓰리디 프린터 지금 프로젝트 하는 모습이고, 이것이 이제 지난해 우리가 이제 학생 중심 마을학교를 개교하고, 어, 처음 모인 모습입니다. 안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의자만 있고요. 이렇게 학생들만 모여가지고, 어, 마을학교를 어떻게 꾸미고 가꿀 것인지 이렇게 논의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예, 학생들이 스스로 이제 페인트 칠도 하고, 어, 활동했던 사진들을 가지고 마을학교를 꾸미고 있습니다. 그래서 학생 중심 마을학교는 학생들이 스스로 운영하는 학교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지역 중심 마을학교는 마을교사 및 지역단체가 중심이 되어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가야놀이, 도시재생, 청소년 포럼, 청소년 조사단, 보물찾기, 썰전 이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도시재생 프로젝트를 한번 보시면은 김해에 좀, 어, 지역 환경이 좋지 못한 곳을 선정하여 학원을 만들어 가지고 그곳을 지역 환경을 아름답게 변화시키는 이런 프로젝트입니다. 그리고 옆에 보시면은 진영에 관한 프로젝트가 있는데요. 진영이 김해에서 좀 소외됐다 이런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진영의 역사에 관해서 과거, 현재, 미래에 대해서 청소년이 직접 조사하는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고요. 또 청소년의 문제들을 대해서 끝장 토론을 해보는 김해 청소년 포럼도 운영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마을에 관한, 마을을 통한 마을을 위한 마을 교육의 중심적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지역 중심 마을학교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놀이 중심 마을학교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연지공원에서 매월 격주로 이 회 유치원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하고 있고요. 김해 학부모를 중심으로 놀이연수 이수 후 어, 신나놀고라는 놀이 공동체를 조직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방향은 연지공원에서 집중적으로 지금 현재 놀이중심 마을학교를 운영하고 있지만 이제는 초등학교 중간 놀이 시간이나 공원이나 아파트 단지의 놀이터에서도 마을놀이학교가 운영될 수 있도록 그렇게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삼월 이십사일 놀이중심 마을학교를 어, 지난해 개교하고 올해 처음 이제 개학을 했습니다. 이백여 분의 학생 학부모들이 모여서 놀이를 진행했습니다. 옆에 보시는 게 이제 놀이중심 마을학교 홍보 영상을 경남교육뉴스에서 한번 취재한 건데 시간이 되면 잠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잘 놀아야 잘 큰다. 너무도 당연한 말이지만 실천하기 어려운 말이기도 하죠. 도내 첫 행복교육지구로 지정된 김해시에서는 요즘 아이들 노는 소리가 끊이지 않는다고 합니다. 놀이로 크는 아이, 놀이 중심 마을 학교의 매력 함께 확인해 보시죠.
예.
김해시 연지공원. 더위를 날리는 물줄기가 아이들 물총에서 쉼없이 쏟아져 나옵니다.
예, 지금 또 김해에서는 물놀이 프로그램을 개장해가지고 이번 주 토요일 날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른 아이 할 것 없이 모두가 웃음이 넘치는 이곳 김해 학부모 네트워크가 준비한 놀이 중심 마을학교입니다.
지난, 지, 지지난주에도 운영을 했거든요. 학생들이 많이 참여를 하고 있으니까 혹시 관심 있으시면 이번 주 토요일 연지공원으로 오시면은, 어, 운영하는 현장 모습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이번 행사는 아이들에게는 놀 시간과 놀 공간이 가장 필요하다는 학부모들의 공감대 아래 지난 두 달간 학부모 놀이 선생님 양성 과정.
아, 시간 관계상 넘어가겠습니다. 꿈키움 마을학교를 내동중, 내동초, 경운중, 경운초 학생들을 대상으로 어, 방과 후에 운영하고 있습니다. 기존의 방과 후 교육 프로그램의 운영 방식에서 벗어나서 학생들의 주제를 공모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신청서를 받아가지고요. 작년에 예를 들면 이제 텃밭 가꾸기를 해서 불우한 이웃을 돕겠다라는 주제로 공모 신청되어 가지고 당, 어, 선정된 학교에서 내동중학교에서 이렇게 텃밭을 이제 조성해 가지고 어, 배추를 키워가지고 김장김치를 담가가지고 김해 노인복지회관에 전달하는 모습들입니다. 지금 이제 이렇게 왕성한 프로젝트들이 진행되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진로 체험 마을학교, 지금 꿈과 끼를 키우기 위해 진로 직업 체험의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뮤지컬이나 오케스트라 이런 밴드 음악이기 때문에 전문적인 시설과 공간을 갖추고 있어야 하기 때문에 지역단체에 위탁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마르테 지금 오케스트라 교육하고 있고요. 작년에 뮤지컬 했고요. 올해 또 김해 문화의 전당 영상미디어센터에서 팟캐스트를 또 진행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도서관 연계마을학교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김해가 지금 현재 도서관 사업이 잘 되어 있다고 전국적으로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김해의 작은 도서관이 서른여섯 개가 있습니다. 이 작은 도서관이 이제 지역 곳곳에 있는데 이것이 마을 학교로서의 기능을 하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시범적으로 지금 내외 작은 도서관, 덕산 작은 도서관, 하늘빛 작은 도서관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작은 도서관에서 인문학, 그리고 덕산 작은 학교에서 도서관에서 김해 역사 탐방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다음 김해 마을교사 협의회가 지금 추진되고 있는데요. 어, 마을교사가 바로 학교와 마을을 연결하는 가장, 어, 지역의 교육 주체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지금 현재 밑에 그림 보시면은 작년 구월에 교육감과 함께하는 원탁 토론회 마을교육 공동체라는 주제로 했는데, 여기에 테이블당 김해 마을교사가 한 분씩 다 참여를 하고 활동을 했습니다. 이분들이 그날 모여가지고 그 김해 마을교사 협의회를 처음으로 시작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또 계속적으로 월 이 회 정도 협의회를 진행하고 있고요. 이분들이 중심이 돼가지고 사회적 협동조합 마을 공동체 품을 삼월 초에 설립 운영하고 있습니다. 올해 이제 백여 명 정도 되는데요. 하반기에 내년 사업을 위해서 마을교사를 한 백여 명 추가 모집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 행복교육지구 토론촉진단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행복교육지구의 사업 방향에 대해 공감대를 형성하기 위해서 이 사업을 지금 추진하고 있고요. 팔월 초에 어, 토론촉진 전문가 양성과정을 개설해서 운영할 예정입니다. 이분들이 주축이 돼서 김해 마을교육 공동체 구현을 위한 김해, 김해시민 대토론회를 개최할 예정입니다. 이러한 일련의 사업 성과를 이제 청소년이 스스로 기획 운영하는 어울림 한마당 축제를 십일월 삼일 청-, 어, 학생의 날에, 어, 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이건 밑에 있는 사진은 작년 모습입니다. 학부모 부스와 마을학교 부스, 그리고 학생들이 직접 이렇게 이제 공연도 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김해 행복교육지구에서 지속적으로 이러한 사업들이 이루어진다면, 어, 우리 아이들의 하루는 집에서, 학교에서, 마을학교에서 건강하게 성장하고 행복한 삶을 누릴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한 전제는 학교와 지역사회의 적극적인 협력이 뒷받침되어져야 합니다. 지역에 계신 많은 분들이 지역 교육을 위해서 좀 더 많은 관심과 지원이 있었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김해 행복교육지구 운영 사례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